안녕하십니까, 위드윈피부과 봉원장입니다. 오늘은 원하지 않는 문신을 빨리 제거할 수 있는, 단 한 번만에 제거하지는 못하겠지만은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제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문신 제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보통 레이저를 이용해서 제거를 하게 되는데, 문신의 색깔에 따라서 적정한 파장을 선택해서 레이저를 치료를 하게 되죠. 대부분 기본적으로는 Q-switch 레이저가 많이 사용되는데, Q-switch는 예를 들면 큰 바위가 있다면 자갈 정도로 부수어 주는 거죠. 근데 최근에는 좀 더 가늘게 부수어서 우리 몸이 문신 입자를 빨리 흡수할 수 있도록 피코 레이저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. 피코 레이저가 Q-switch 기존 레이저보다 좀 더 효과가 좋고 부드럽긴 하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효과가 2배, 3배로 획기적으로 빨라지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위드윈 피부과에서는 Q-switch 레이저와 피코 레이저를 잘 병행을 해서 치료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. Q-switch는 좀 크게 자갈로 부수어주고, 피코 레이저를 해서 이 자갈을 좀 더 가는 모래 형태로 부수어줘서 그 효과를 증대시키게 됩니다. 하지만 Q-switch를 쏘고 난 뒤에는 피부 문신 부위가 좀 하얗게 바뀌게 되는데요. 이게 자연적으로 제 색깔로 들어와서 2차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한 20분, 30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 경우도 많은데, 위드윈만의 특수한 용액을 바르게 되면 대개 한 1분 내지 2분 내에 그 하얀 게 없어져서 2차의 피코 레이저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.
특수 용액 이걸 바르면 이 하얀색이 빨리 없어져요. 이 하얀색이 있으면 두 번째 레이저를 할 때 이제 레이저 빛이 못 들어가는데 이걸 발라주면은 빨리.
Q-switch 레이저를 하고 특수 용액을 이용하고 그 이후에 피코 레이저를 해서 한 번에 두 번의 치료 효과를 내는 이런 시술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레이저들은 레이저 시술하게 되면 우리가 몸이 림프관을 통해서 부서진 문신 입자들을 흡수를 해서 문신을 없애게 되는데요. 이런 외의 효과를 좀 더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문신이 체내 흡수로 되겠지만 체외로도 배출을 잘 할 수 있도록 피부에 조그만 구멍 또는 채널을 열어주는 치료를 같이 병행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런 레이저로는 CO2 레이저라든지 micro needling 같은 걸 해주면은 치료가 좀 더 좋아지는데, 아시다시피 문신을 만들 때 아주 작은 바늘들을 피부에 많이 찌르기 때문에 이 문신이 가려서 흉이 보이지 않지만 사실은 피부에 어느 정도의 미세한 흉들이 많이 발생되어 있습니다. 여기다가 바늘을 내있는 레이저를 좀 강력한 걸 사용하게 되면은 흉이 좀 악화될 수도 있죠. 그래서 흉을 최소화시키면서 이런 문신 입자를 배출시켜 줄 수 있는 레이저가 울트라펄스 CO2, 앙코르레이저, 그리고 micro needling에서 배출하게 되죠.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문신 시술을 하기 전에 울트라펄스 CO2 레이저로 아주 작은 미세하고 정교한 피부의 홀을 만들어주고, 그리고 Q-switch 레이저를 사용하게 되고, 그 다음 특수용액을 바르고, 피코레이저를 하고 레이저 시술이 끝난 이후에는 마이크로 니들링을 이용해서 문신을 또 한 번 더 구멍을 뚫어줘서 레이저를 이용해서 체내 흡수, 울트라펄스 앙코르 레이저라든지 마이크로 니들링을 통해서는 체외 배출을 시키게 돼서 안과 밖으로 배출을 시키게 해서 그 치료 효과를 조금 더 증가시키는 방법들을 많이 구사하고 있습니다. 원하지 않는 문신을 지우고 싶어서 고민하시는 분들, 빠른 시간 내에 제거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위드윈피부과를 방문해서 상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